네, 저희 이제 오늘 모임의 1부 후반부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함께 살펴보게 될 왑닉 박사님의 강의의 제목은 이 세상에서 오지 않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2010년도 경에 진행하셨던 강의이기 때문에 1부 전반에서 함께 살펴보았던 논문을 쓰신 지 50년 정도 후에 가졌던 강의라고 할 수 있죠. 네, 다음은 이제 왑닉 박사님의 강의 내용입니다. 저는 가끔씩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을 빼앗아 갔다는 책망을 받곤 했어요. 마치 산타 할아버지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을 해버린 것과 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존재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세상이 예수라고 생각하는 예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바로 그 예수를 빼앗아갔다는 책망을 받았던 것이죠. 하지만 목욕물을 버리면서 욕조 안에 있던 갓난아기까지 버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제가 소위 빼앗아가는 예수라는 인물은 기적 수업의 관점을 바탕으로 한, 즉 기적 수업이 세상적이라고 지정한 예수라는 인물입니다. 물론 예수를 바라보는 다른 여러 가지 관점이 있죠. 하지만 기적 수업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라는 인물에서 제거되는 것은 예수와 연관된 모든 특별함의 요소들입니다. 세상이 숭배하고 성경이 묘사하고 2100여 년에 걸친 기독교의 전통이 추앙해온 예수는 사실상 마술사와 다름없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우리를 위해 무언가를 항상 행하고 있는 예수입니다. 빵과 생선을 생겨나게 하고 물을 포도주로 바뀌게 하는 기적적인 이야기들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의 부활, 탄생, 그가 베푼 치유 모두 기적적으로 그려지고 여겨졌습니다. 교회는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님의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드리라고 권고합니다. 기적 수업의 관점에서 볼 때 이 모든 것은 마술입니다. 마음의 변화와 무관하기 때문이죠. 그것들은 전부 육체와 연관이 있는 것들입니다.
죄가 실재한다고 믿는다면 그 죄를 해제시키기 위한 모든 조치는 마술일 수밖에 없습니다. 죄는 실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교정되고 해제되고 치유되어야 할 것은 죄에 대한 마음이지, 마음의 믿음이지 죄가 아닙니다. 죄는 독립체가 아닙니다. 죄는 현상이 아닙니다. 죄는 믿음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게 구체적인 도움을 청할 때 자신이 어떤 의도로 그 도움을 청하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육체가 실재하며 자신이 실질적인 문제를 대면하고 있고 그 문제가 매우 심각하기에 도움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곧 예수님에게 구체적인 도움을 청하는 마음 자세의 밑바탕입니다. 그래서 내면으로 들어가 예수님 또는 성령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헬렌 슈크만이 예수님에게서 받았던 메시지의 뒷면에 적혀있던 기록을 자주 인용하곤 하는데, 그 기록은 예수님을 향한 세상적인 요청들을 하는 마음 자세를 교정해둘 방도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헬렌이 기적 수업을 받아 적는 과정을 끝마친 후에 받은 메시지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헬렌은 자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에게 어떤 조언을 해줄 것인지에 대해 예수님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예수님은 무슨 말을 할지 전혀 알려주지 않았으며 헬렌은 그런 예수님의 반응에 상당히 놀랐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답해 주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나에게 묻지 말라. 그 대신 그 사람을 판단의 눈 대신 평화의 눈을 통해 바라보게 해달라고 도움을 청하라. 그러면 천국의 모든 손길이, 모든 천사들이 너를 도와주러 올 것이다. 그것이 예수님의 명백한 답이었습니다. 나에게 무엇을 행하거나 말할지 물어보지 말라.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나의 현존에 대한 인식을 막는 장애물들을 제거하는 데에 도움을 청하라. 교과서의 초반기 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그 장애물들이 사라졌을 때 우리는 무슨 말을 하고 무엇을 행해야 할지 저절로 알게 됩니다. 그것이 모든 천사들이 너를 도와주러 온다는 표현의 의미였습니다.
장애물이 제거되었을 때 우리 내면에 있는 사랑, 우리가 스스로와 동일시한 사랑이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행할지 알려줍니다. 이 메시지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존재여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저는 예수님에 대한 기적 수업의 관점만을 다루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육체로서 분리된 개체로서 존재한다고 믿으며 수업을 아무리 오랜 기간 동안 학습하여도 자기가 분리된 개체로서 수업을 학습하고 있다고 믿는 이상 자신이 분리된 개체라고 믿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존재한다고 믿는 그 개체는 매우 특별한 개체입니다. 우리에게는 저마다 성격, 육체, 거쳐온 삶, 과거의 경험들, 미래에 대한 예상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믿음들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에게는 우리의 수준에 맞는 교정이 필요합니다. 기적 수업의 문구를 빌리자면 예수님은 우리가 우리의 현재 상태라고 여기는 바로 그곳에서 우리를 만납니다. 그 상태란 육체를 가진 이원적인 상태, 시공간의 세상 안에 머무르는 상태, 본래 허상적인 상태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머무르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상 우리가 분리와 특별함으로 구성된 에고의 사고체계의 상징을 나타낸다고 여기는 이상 우리는 우리의 실수를 교정할 상징을 필요로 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상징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이라는 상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세상에서 오지 않은 사랑을 나타낼 상징은 반드시 예수님이 아니어도 됩니다. 이름을 아예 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그것을 의인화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것을 에너지의 매체로 보든 다른 무언가로 보든 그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에고가 아닌 자신 내면에 있는 사고체계를 인식하는 것이 요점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이라는 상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에고 바깥에 있는 진정한 자아, 지금으로서는 자신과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 바른 마음의 자아를 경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교사용 지침서 23섹션 문단 4 문장 2를 함께 읽어보자면 예수님의 이름은 이 세상에서 오지 않은 사랑을 상징합니다. 아까 전에 함께 읽었던 구절이죠. 우리는 바로 그 사랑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에고의 체계에 속한 모든 생각들에 대한 궁극적인 답입니다. 분리, 공격, 죄, 죄책, 두려움, 공포, 판단, 잔혹함, 괴로움, 죽음. 에고의 사고체계를 구성하는 모든 일면들을 이 세상에서 오지 않은 사랑으로 가져가면 그 모든 일면들이 부드럽게 교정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개별적 존재라고 여기고 기적 수업도 우리가 마치 개별적인 존재인 것 같은 양식으로 쓰여졌기에 우리에게는 진정한 자아를 나타내는 개별적 존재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상징입니다. 저는 그 예수님을 그 누구에게서도 빼앗아가고자 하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기차표입니다. 그는 우리의 집을 향한 길입니다. 우리는 혼자서 그 여행길에 오를 수 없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외부로 표면화된 예수님의 형상 없이 여행길에 오르는 것은 지금의 우리로서는 매우 어렵습니다. 자신의 내면의 제정신인 무언가가 있음을 깨닫지 않은 상태에서 여행길에 혼자 오르는 것은 아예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내면에는 강한 힘을 지닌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힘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힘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결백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죄, 분리, 에고의 체계에 속한 그 무엇도 알고 있지 않은 무언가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이름을 지어주었듯이 우리는 에고의 사고체계가 아닌 다른 사고체계에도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그 이름입니다. 저는 그 예수님을 다시 말하지만 그 누구에게서도 빼앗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적 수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그 시작 단계가 10년이 되든 15년이 되든 20년이 되든 예수님이라는 인물에게 외부적인 것들에 대한 도움을 요청하기를 권장합니다. 적어도 올바른 대상에게 요청을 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그 단계에 계속 머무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게 이 세상에서 대면하는 문제들을 해결해달라고 계속해서 요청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주차를 어디에 할지 같은 사소한 문제, 암의 치료나 삶을 좌우할 결정을 내리는 것과 같은 중대한 문제, 문제의 형태 자체는 무관합니다. 어떤 문제에 대한 도움을 청하고 있든 그런 요청은 세상을 실재한다고 보고 있는 관점에서 우러나온 요청입니다. 예수님을 마술사로 보고 있는 관점에서의 요청, 예수님이 마술봉을 휘둘러 우리를 보살펴준다는 관점에서의 요청입니다. 예수님이 헬렌에게 전해준 메시지를 따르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할 것입니다. 이 사람, 이 상황, 이 사건을 판단의 눈이 아니라 평화의 눈을 통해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청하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이라는 내면의 교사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세상을 평화의 눈을 통해 바라보는 것은 우리 혼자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에서 겪는 육체적, 정신적 경험들은 증오와 죄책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구절이 있죠. 너가 보는 세상은 죄책감으로 미쳐버린 이들의 망상체계다. 교과서 13장 서문 문단 2의 문장 2번이었습니다. 육체도 죄책감으로 미쳐버린 이들의 망상체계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기반이기에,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존하고자 하는 것이기에, 그것이 특별한 관계라는 미로에서 우리를 인도했던 안내자였기에 우리는 그것에 대한 답이 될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적 수업은 바크티 요가와 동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크티 요가는 구루, 즉 스승을 사랑하는 데에 중점을 둔 요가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 즉 교사에 대한 사랑을 경험하지 않고도 기적 수업을 학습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랑의 경험은 수업의 학습 과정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그 사랑을 경험하는 것을 스스로에게 허락한다면 사람들이나 물질이나 성취감에 투자했던 사랑을 예수님이라는 인물에게 향하도록 한다면 그 사랑은 우리를 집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그것은 특별함의 종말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는 모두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에고의 사랑에서는 우리가 잡아먹고자 하는 이들, 우리가 살인하고자 하는 이들을 뺀 나머지 모든 이들이 제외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라는 형상이 나타내는 사랑을 점점 더 자주 우리의 삶에 관여하게 할 때 이 세상에는 그 사랑과 견줄 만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최상의 세상적 사랑마저도 그 사랑, 이 세상에서 오지 않은 그 사랑의 창백한 그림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의 개인적 정체와 스스로를 동일시하고 있기에 그 정체에서 분리된 정체가 아닌 다른 정체로 옮겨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제가 사람들에게서 소위 빼앗아가고자 하는 예수는 오로지 신화의 예수, 허상적인 예수, 특별한 예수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웅장한 표현으로서 우리 마음속에 머무르는 예수님을 빼앗아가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집을 보여주는 창문입니다. 그는 우리가 거쳐갈 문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달라는 요청, 예수님처럼 세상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하는 요청은 무안해할 것이 아닙니다. 물론 어떤 상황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행동했을까를 떠올리며 그와 같이 행동하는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육체가 무엇을 행하는지는 무관합니다. 예수님의 눈을 통해 기적 수업이 그리스도의 비전이라고 부르는 그 눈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그 사랑을 느끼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경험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 흘러나와 모든 이들을 안아주게 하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경험이 어디에 있겠습니까?